어제 밤부터 오늘 오전까지 비가 왔는데 오후에 해가 나서 저희들이 이렇게 나와 봤습니다. 오늘은 또 어떤 물고기를 잡을지 맨손잡이를 해보겠습니다. 8월의 끝자락이라 조금 물이 찬데 가족들이 나와서 물놀이를 즐기고 있네요.
아, 꺽지가 있네요, 꺽지.
오, 오, <laughs> 꺽지 나왔습니다.
꺽지가 있네요.
오, 또 있어요?
예.
보여주세요. <laughs> 오,
Okay. That's really dangerous.
빠가도 있네요.
네. 어디요? 오!
Why can't it? No, then it's just no fun. No time, no time for 10 seconds. 3, 4, 5.
빠가. 오. <laughs> 에? 퉁가리. <laughs> 아하, 퉁가리입니다. 오. 돌고기,
미꾸리.
미꾸리, 미꾸리, 미꾸라지가 아니고 미꾸리, 아이고. <laughs> 동사리 지느러미가 되게 예뻐요. 날개짓 하면. 그 동사리 지느러미 날개짓 할 때 엄청 예쁘다니까요. 뭐예요? 돌고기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
점프하기 좋다.
예. <laughs> 꺽지예요? 꺽지. 꺽지예요?
어때?
<laughs> 꺽지. 아이고, 아이고. 꺽지.
그렇지.
꺽지.
오늘 많이 잡았네.
아, 생각보다는 많아요.
미꾸리도 잡고, 꺽지.
네. 어이구.
종류별로 잡았네.
네, 미꾸리, 꺽지, 그거는 빠가, 돌고기, <laughs> 퉁가리도 있고,
빠가, 퉁가리, 동사리도 있고.
동사리도 있고, 아우, 진짜 있을 건 다 있네요.
<laughs>
<laughs>
자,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보낼까요?
오.
오! <laughs> 저희가 오늘 못 나올 뻔했잖아요. 비가 계속 오는 줄 알고. 근데 오후에 해가 나서 이렇게 나와서 맨손잡이를 해보았답니다. 아이고.